예예.
아유, 오셨습니까?
아이고 울프둥이님 오늘 뭐 준비됐나요? 그 플레 지금 약간 그 뜨거운 주먹들이 지금 있다고 비상 걸렸다 그러던데 맞나요? 혹시 저인가요 그거?
뭐 저희 다 때려잡으려고 지금 열받았거든요, 주먹이.
분노가 좀 차올랐다 이 말입니까 혹시?
아, 그렇죠, 그렇죠.
오케이, 시원하게 한번 가봅시다.
좋습니다.
오늘은 탑 올라프 장인 띵띵태님과 듀오 랭크.
그 1레벨 좀 세지 않습니까? 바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.
카서스도 있네 생각해보니까. 우리 개세네. 말도 안 되게 세네. 어 뭐야. 아이고 아파라. 뭐라 마 강타 맞았는데 이거?
와우.
할만한데요?
오,
다이애나 빼보자. 뭐 스펠이라도 안 되나?
아, 안 되네.
안 되나 이게? 아쉬운데? 야 이거 좀 도와줘야겠는데요? 다시 쪼아봐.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.
잡았어요? 나이스.
오 빠지고 빠지고. 이거 에온 뜨면 할 거예요? 나 빠졌고 나이스. 이게 우리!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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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해해해. 야 이거 공짜다 이거.
헤이, 물면 다 잡아, 물면 다 잡아, 물면 다 잡아.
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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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죽여 이씨.
죽여, 죽여, 죽여!
이게 우리! <laughs>
어비스 울프!
거기 한번 찔러가지고 뭐 라인 밀어드릴까요? 아빠 같이 해요?
아니요, 저 지금 바로 갈게요, top으로.
네, 그런데 이거 5초? 나 Q 5초? 앞으로 뛸 거예요. Q 맞추고.
네네, 여기로 갈게요.
앞으로 뛰어보죠. 맞췄거든요 이거.
피냄새 네.
kiting 되거든요 나.
피냄새 맡았어요?
약간 좀 빠지면서 할게요. 어차피 뒤에 모르는 것 같거든요. 스턴 넣어주면 바로 달죠. 때릴게요 그냥.
네.
평타 평타.
나이스. 너무 달아요.
달아요. 개꿀이에요. <laughs> 괜찮습니다. 저 어차피 집 지을 거라서 뭐 의미 없죠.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
카타 그쪽, 뭐지? 그쪽에 있나 본데요, 다이애나? 어? 갇혔는데 얘?
뭐 하는 애지, 이거?
뭐하냐 쟤?
아니, 우리,
뒤에 다이애나?
오케이. 빼자.
좀 위험해요. 오히려 좋다 이런 느낌? 이게 바로 워윅.
오히려 다 잡았다.
뺨, 뺨, 뺨. 뒤에 유미, 뒤에 유미.
아, 오바다.
아, 하이야. 까비.
다이애나도 같이 올라가죠.
다이애나까지 오는데요?
저 뛰어가는 중. 좀 늦어요.
한번 해볼까요 여기서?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역으로. 다이애나 오면 한번 할 거예요. 뭐 말인지 알죠?
알죠, 알죠. 가는 중.
나 유출 썼거든요? 잡았다. 내 잡을게요 그냥. 이게 왜냐하면 굉장히 또 올라프가 세단 말이죠 다이애나 초반에. 아이고. 네. 가봄스 baby come on. 야 이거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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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봐요. 나 가는 중. 나 뛰는 중. 붕! 너 좀 멀리 가긴 했는데?
아, 잠깐,
아이고 날렸는데?
아, 저걸 못 박나? 아이고.
안돼 안돼 안돼. 좀 빠져봐요. 온다. 이거 해볼래 궁? 포커싱 좋은데? 안되나?
피했어요.
그거 볼게요 잠시. 궁 조심. 안되나? 와 나이스. 이거 봐줄까요?
공격이라서.
이거 위험한데?
가고 있긴 하거든요.
그냥 갔거든요? 잔나만 살려보죠.
위치 찍어줄게요. 여기, 여기.
이거 볼 수 있나? 더? 못 보죠? 맞다. Good. 근데 있는 거는 좀 에바인 듯? 궁 있어요? 궁 없죠? 빠지죠?
공이 없어. 빠져야 되고.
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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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직 숨이 붙어 있을 때 도망쳐라.
아, 까비. 어? 보여주나? 울프둥이! 둥이 둥이! 울프둥이! 어, 보여주나? 어, 보여주나? 아, 이거 보여줄 뻔했다, 이거.
아, 1초. 아.
사이온 저기 있으니까. 사이온이 좀 합류 한번 해줘가지고 싸워주면 될 것 같은데.
아쉽게 사이드만 너무 민다.
한 타이밍만 합류해서 먼저 봐주면 좋을 듯. 사이온좌.
니은.
노란데요.
<laughs>
어, 하자. 물어봐요. Good!
아, 유미가 물리냐 이거?
괜찮아, 괜찮아.
아, 좀 오버치네 이거는?
사이온 오거든요. 해보자. 하자, 하자. 나 살려줘! 이씨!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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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뒤에 징크스! 크스, 크스, 징크스! 이씨.
오버다.
징크스, 오, 징크스!
너무 아픈데 이거? 일단 로몰 그거 생각해야 돼요.
싸워, 싸움 봐, 싸움 봐. 나이스.
공포로 밀었어요.
오케이, good.
하이나 잡았고.
그거거든, 그거거든.
잡았고.
그거거든!
다 잡았어. 어비스 울프!
예. <laughs>
<laughs>
근데 좀 어지럽긴 해요, 사이온 이거.
그러게요.
잔나가 잘했어. 근데 260만 점 좀 쫄리는데요? 근데 여지 없습니다. 저는 마스터 출신이잖아요? 저는 마스터 출신이잖아요?
맞아요. 개박살 내버리죠.
출신지가 다르다 이 말입니다. 바로 보여줄게요. 그리고 일단은 숙련도가 낮다고 느끼는 게, 아, 탑 보이긴 줄 알았나 보다. 아, 나 왜 저거 뼈방패 들었나 싶었네. 뼈방패 들면 불리하거든요?
아, 맞네. 정글 올라프에 타보이기. 아, 우리 둘이서 챔프가 그거구나.
맞네. 헷갈리네, 상대 입장에서.
엄청 헷갈리지, 이거는. <laughs>
<laughs> 아니 그래서 내가 올라프인데 왜 저렇게 숙련도 높으신 분이 빛의 망토 안 들었지 생각했거든. 빛의 망토 안 들면 되게 불리하거든요.
워윅은 무조건 맞아. 워윅 상대로 전부 다 결이 들더라.
네, 워윅 상대로는 빛의 망토 의미 없으니까. 아 맞네. 저 친구 약간 나름 머리를 썼는데 실패했어요 일단.
그러니까요. 가차에 실패했어요.
그거 안 되죠. 우리의 그 전략인데.
아, 나쁘지 않은 전략인데.
갑시다. 케인 쪽으로 뭐 그 접근할 거면 계속 접근 도와드릴게요 내가.
그러면은 아예 지금 갱각은 안 나온 것 같아서 제가 화장대 갈게요, 바로.
예, 들어가세요. 그냥 나 그냥 라인 밀고 들어가 줄게요 같이. 어차피 케인이랑 둘이 박치기하면 무조건 이기잖아 거의.
맞아요.
가줄게요 곧 기다려.
Here's Johnny.
대회 신청자 맞냐고요? 지금 서포트 하나 빼고는 다 뽑았습니다. 나도 가는 중인데 다리우스가 조금 빨라요. 다리우스 조금 빨라요. 빨리 해야 돼요 할 거면. 다리우스 안 감. 나이스. 어때요? 이렇게 바로 묶어버리는 거.
너무 좋아요.
아니 당연하죠. 이거 탑 정글 듀오인데 이 정도 해줘야지. 뭔 말인지 알죠?
쟤도 쫓아냈어요.
좋아요.
아니, 어떻게, 잠깐만, 서폿이 저렇게 잘하시? 잠시만, 이건 버그인데? 이게 이렇게 이게 쉽다고? 이게 게임인가?
그렇죠. 이게 좀 클린하죠. 맞죠?
나 가는데, 이거 하고 싶은데?
이거 볼 수 있나? 궁 쏴서 봐줘야 될 듯? Good. 와 아까워라.
아,
괜찮아 괜찮아. 천천히.
다 잡았어요.
좋아요 좋아요 좋아요. 그렇지 그렇지. 좋아 좋아 좋아.
다 잡았어.
그거거든. 그게 울프둥이란 말이.
너무 좋고.
너무 좋아.
뭐야?
카이사 멀어요. 카이사 멀어요. 어때요 지금? 카이사 좀 많이 쌤. 카이사 끼고 해야 돼 무조건. 위쪽 정글 한번 보자 이거.
네.
드분 쪽으로 한번 봐볼래요?
네.
나 같이 가줄게. 이거 봐. 아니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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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지 있다 이거. 가자 가자. 와 이게 이렇게 돼? 이거 뭐 다 한 방이긴 한데 나 그 카이사 봐준다고 이거 어쩔 수가 없었다 근데. 그렇지 그렇지. 봐줘 봐줘 뜯어! 이 자식 이거 이 자식. 그렇지.
너무 좋고, 너무 좋고.
전령.
전혀 4초. 됐다.
나이스다. 와 잘 끌었다. 아 너무 아까운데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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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W? 오호예!
나이스. 와, 뭐야.
뭐야 이거? 나 살려줄 수 있나 이거?
가는 중. 버틸 수 있나?
안된다. 버려. 쏘리. 아 Q를 피했어야 된대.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. 풀이 있는데. 이거 할만한데? 이거 3 같이 했다. 탐켄치가. 왜 좋아봐요. 글로 보지 말고 뒤로. 탐켄치부터 앞라인? 무조건 앞라인. Good. 플레이 너무 좋다.
Good. 뛸만하다, 뛸만하다. 뛰어봐요. Good. Nice. 울프둥이.
너무 좋고.
울프둥, 울프둥, 울프둥.
안 죽었.
그렇지.
너무 좋고.
오호이.
너무 좋아.
완전히 캐리해버렸단 말이. 6대 0 이 양반 좀 친다.
아, 너무 좋네요.
오늘 세 판 맛봤는데 어때요, 저희?
앞으로도 불러주시죠. <laughs> 아, 네.
네, 다음에도 같이 한번 합시다. 굉장히 또 합이 잘 맞네요. 약간 패트와 매트 느낌 나긴 해요.
아, 네, 너무, 너무 달아, 너무 달아.
맞죠? 너무 쉽다 이 말입니다, 내 말은.
아, 고생했습니다, 대장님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
오케이, 조심히 가세요.
네.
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?